이번 주부터 우리 주일 저녁 시간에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강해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디모데서의 말씀을 나누는 시작으로 나누려고 하는데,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하나하나 먼저 살펴보기 전에 디모데라고 하는 이 사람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녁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과 디모데의 첫 만남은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그러니까 바울의 사역 가운데 두 번째로 바울이 1차에 소아시아 지역으로 한번 전도를 다녀왔었고요. 두 번째로 전도를 나가는 전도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이때 바울이 실라와 함께 육로로, 그러니까 걸어서요. 걸어서 육지길로 소아시아 지역, 오늘날로 치면 터키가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 지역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나아가면서 들르는 자리마다 복음을 증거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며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사도 바울이 시작한 것이지요. 이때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에 갔을 때에 그 지역에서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서 자랐던 이 디모데라고 하는 청년을 만나게 됩니다. 이 디모데는 사도행전 16장 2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 루스드라 각 지역의 형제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참 훌륭하다라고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었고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칭찬받았던 디모데가 바울을 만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서 알게 되었고, 이후에 사도행전의 모든 자리 가운데 사도 바울이 나아가는 그 자리에 디모데가 함께 선교의 동역자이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내 영적인 아들이라 부르는 아주 친밀한 사도 바울과 교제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일에 나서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누게 될 디모데 전서와 후서의 말씀은 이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전하는 자신의 사랑하는 목회의 후배에게, 목회자에게 전하는 권면의 편지인 동시에 영적인 아들과의 교제를 나누는 사랑의 편지이기도 합니다. 디모데의 성품이나 그가 행한 사역의 모습들은 우리가 앞으로 디모데 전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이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디모데의 출발이 어디 있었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의 말씀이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5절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었던 거죠.
디모데의 아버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누군지 아마 잘 몰랐었던 헬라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디모데가 어린 나이에서부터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하여서 믿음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그렇게 전하고 있지요. 대를 이어온 믿음이 디모데를 통하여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신앙의 집안이 갖는 힘이 있습니다. 대를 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믿음 안에 나아온 그 가정이 갖고 있는 영적인 힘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요. 어릴 적부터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자라온 영혼이 그 말씀을 모르는 삶과 같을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자주 사용하는 얘기죠. 신앙의 집안, 대를 이어온 믿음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기 전에 기억해야 될 기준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대를 이은 믿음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3대, 요즘에는 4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요, 5대의 믿음, 이렇게 얘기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믿음의 경륜이 오래 쌓여온 집안들은 분명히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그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분명히 자랑할 만한 일이지만 단순히 자랑거리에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몇 대 동안 이어온 내 할아버지, 할머니, 내 부모님 그리고 나까지 이어온 몇 대의 믿음을 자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믿음 안에 온전히 서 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저 우리 집안이 이렇게 믿음 있는 집안이야, 우리 집안에 이렇게 목사가 많아, 우리 집안에 이렇게 장로님이 많이 계셔, 이것을 자랑하는 것에 그쳐버리고 정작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하다면, 정작 나는 복음의 진리를 붙잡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의 그 자랑은 예수님께서 그토록 헛된 것이라고 꾸짖으셨던 바리새인들의 거짓된 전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디모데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에게 정말 중요했던 것은 내 할머니, 내 어머니가 믿었던 믿음의 전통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5절의 말씀이에요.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아멘.
이 믿음이 네 할머니와 네 어머니를 통하여서 네 속에 있도다. 믿음의 겉모습이 아닙니다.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계속 있었던 그 형태가 아니라 거짓이 없는 믿음이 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하여 디모데에게 전해준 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통하여 이어지고 우리의 다음 세대에 전해져야 될 것도 그저 교회에 앉아있는 모습, 몇 대를 이어있는 형태의 기독교의 신앙이 아니라 오늘 바울이 증거하는 거짓이 없는 믿음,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증거도 이것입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이죠. 대를 이은 믿음이 온 집안이 신앙에 함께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왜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주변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아무리 성도님들도 아실 거예요. 목회자 집안 가운데에도, 장로님, 권사님 집안 가운데에도 그토록 우리 집안이 이렇게 믿음이 좋다라고 얘기하는 가정들 가운데에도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믿음을 온전히 갖지 못하고 흩어지고 나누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자식 때에 신앙생활 안 하고 교회 안 가는 것에 그치면 그나마 다행인데요. 이 아이가 이후에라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라도 있으니까요. 더 안타깝고 무서운 건 뭐냐면요, 목사의 자식들이 내 아버지가 온전한 믿음 안에 있지 못하다고 나는 위선을 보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겁니다. 장로님, 권사님의 자식들이 내 부모님의, 우리 집안 어른들의 믿음을 보면서 그거 다 거짓말이라고 손가락질하는 겁니다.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실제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그런 모습 때문에 무너져 있는 청년들, 젊은이들 여러 보았습니다. 무엇이 문제죠? 내가 목사니까 너도 믿음이 있어야 돼. 내가 장로니까 너도 믿음이 있어야 돼. 우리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니까 너희도 믿음 안에 서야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정작 그 다음 세대들 앞에 오늘 디모데의 할머니와 어머니가 보였던 거짓이 없는 믿음은 보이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위선으로 보인 겁니다. 거짓말로 보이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디모데의 모습 가운데 보아야 될 진짜입니다. 헛된 3대, 4대, 5대의 믿음이 아니라 진실된 거짓 없는 믿음을 자녀들 앞에, 자손들 가운데, 가정 앞에 증거하는 우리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믿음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 기준을 붙잡고 나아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 없는 사람을 배척해서는 안 되겠지만, 또 명절이라고 가족들 오고 자녀들 오고 며느리 오는데 저건 교회도 안 다녀, 난 저거 꼴도 보기 싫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게 배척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신앙이 있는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 사이에는 분명한 구별이 있습니다. 차별이 아니라 구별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다르니까요. 내 인생을 살아가는 기준이 다르니까요. 어쩔 수 없습니다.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의 말씀에도 나누었지만 가정이 나누어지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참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참 중요한 건 뭐냐면 온 가정이 함께 믿음 안에 서는 것입니다. 가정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 자식이 좋은 직장 가졌다고, 잘 산다고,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다라고 자랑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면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불과 몇 년, 몇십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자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함께하게 하신 우리 가정이 여러 가지로 부족한 모습들도 있지만 그래도 주님의 이름 앞에 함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가장 큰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이어져 온 믿음을 기억하고 그리고 이 거짓 없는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소명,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이 우리의 가정을 하나로 묶어줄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 연휴의 시간들, 자녀들과 또 친지와 어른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들이 믿음 안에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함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질책하고 나무라기보다 위로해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먼저 사랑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함께하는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